화재 현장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소화기와 소화전. 그 사용법을 잘 알고 사용한다면 커다란 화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세이프코리아의 안전지킴이 이은희입니다. 겨울날 화재 사고가 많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불은 우리에게 따뜻함을 주고 또 주위를 밝게 해주고 음식을 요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렇게 고마운 불이 때때로 많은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기도 하고 많은 파괴를 낳기도 하는데요. 화재를 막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바로 예방이죠. 하지만 적절한 대처법을 이용하면요, 큰 화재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매년 겨울이면 발생하는 대형 화재, 바로 작은 불씨로부터 시작되는데요. 작은 불을 끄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바로 소화기입니다. 소화기에는 다양한 종류와 그리고 화재에 따라 사용하는 소화기가 다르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파트나 건물 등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옥내 소화전까지 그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보급되어 있는 소화기는 분말 소화기인데요. 분말 소화기는 일반 화재, 전기 화재 등 모든 화재에 효과적이지만 분말 소화기의 소화약제는 다른 종류의 분말 소화약제와는 화학 성질이 다르므로 혼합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산화탄소 소화기는 고압으로 압축되어 액상 형태로 용기에 충전되어 있습니다. 중량이 무겁고 취급이 용이하지 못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소화약제에 의한 오성이 적고 전기 절연성이 커 전기 화재에 많이 사용됩니다. 하론 소화기는 하론가스를 채워서 사용하며 유류 화재에 적합합니다. 또한 소화약제가 전기의 부요체이므로 전기 화재에도 적응합니다. 소화 효과가 크며 인체에는 큰 피해를 주지 않지만 밀폐된 공간에서 장시간 사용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모든 소화기를 어떠한 소화기든 밀폐된 공간에서 오랜 시간 사용하면 호흡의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씨오투 소화기의 경우는 질식의 문제가 있고요. 하론 소화기 중에서 일이일일 제품은 어, 화재 시에 사용했을 경우 열 분해돼서 유독성 가스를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하시면 안 될 것이고요. 단 하론 일삼공일은 사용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소화기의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화기에는 각각 화재 적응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A는 일반 화재, B는 가스 화재. 사용하기 전에는 등급의 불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소화기 사용 시 주의하실 점은 첫 번째, 안전핀 제거에 있습니다. 자, 화재가 나면 모든 사람이 다 당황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안전핀을 제거해야 할 때 안전핀이 빠지지 않게 되면 더욱 당황을 하고 그 상황에서 소화기를 통째로 던져버리는 그런 사례가 발생을 하는데, 안전핀 제거하실 때에는 아래쪽 레버를 지그시 잡으시고 위쪽 레버는 누르지 마셔야 됩니다. 위쪽 레버를 누르실 경우 안전핀이 제거되지가 않습니다. 사용하실 때에는 꼭 바람을 등지고 화점을 향해서 쏘시되 비로 쓸듯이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화기로 초기 화재가 진압되지 않았을 때에는 신속한 대피가 필요합니다. 연기나 유독가스를 마시지 않게 고개를 가슴 아래로 숙이고 대피해야 합니다.
화재 사망 사고 중 대부분은 그 연기 및 유독가스에 의해 질식해서 사망하는 경우입니다. 화재가 나서 연기, 발생한 연기나 유독가스는 부력에 의해서 위쪽으로 이동을 하죠. 유독가스를 마시지 않도록 최대한 자세를 낮추셔가지고 대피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젖은 천이나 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고 숨을 짧게 쉽니다. 이동할 때 문을 열기 전 문고리를 만져보아서 뜨거우면 열지 않습니다. 이때 손바닥보다 열에 민감한 손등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몸을 최대한 낮춘 상태로 코와 입을 가리고 비상구를 찾아 대피해야 하며, 아래층에서 화재가 났을 경우에는 옥상으로, 같은 층에서 화재가 났을 경우에는 아래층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옥내 소화전은 화재 발생 초기에 자체 요원에 의하여 신속하게 화재를 진압할 수 있도록 건축물 내에 설치하는 고정식 물소화 설비입니다. 옥내 소화전은 사용 후 소방용 호스를 완전히 건조하여 소화전 함에 보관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옥내 소화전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으며 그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옥내 소화전 사용 시에는 첫 번째, 외관 확인 후에 두 번째, 실제 호스를 끌어다 사용할 때 압력이 센 부분에 있어서 위험성이 존재를 합니다. 소화전 밸브, 앵글 밸브와 호스의 접결 부위가 잘 접, 접하, 접결이 되어 있는지, 혹시 누수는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밸브를 열어서 압력을 채울 때 호스가 꼬여 있다면 그 꼬인 부분이 센 압력이 차면서 풀리면서 끝단에 무거운 노즐 뭉치가 튀어서 위험한 순간이 올 수가 있습니다. 노즐 여는 방향은 어, 보시는 방향에 따라서 여는 방향이 틀려 보이는데 내가 위에서 볼 때 왼쪽으로 틀어야지 열립니다. 그래서 여실 때에는 내가 아래, 아래 왼손으로 아래 두 뭉치를 잡으시고 오른손으로 윗부분을 잡고 위에서 볼 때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자 그리고 연 상태에서 밸브 개방 후 물이 나올 때에는 꽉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반발력이 있죠? 반발력을 이기셔야 되니까 안정된 자세로 꼭 잡고 쏘셔야 됩니다.
옥내 소화전을 사용할 때는 노즐을 연 상태에서 개폐 밸브를 오, 육 회 회전시켜 물이 방사되도록 합니다. 이때 물의 압력 때문에 노즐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안전탐방 레마티비가 간다. 초기 진압을 할 수 있는 소화기와 소화전의 사용법과 대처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불을 끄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예방이겠죠? 그리고 여러분, 소방차에게는요, 무조건 양보 운전을, 그리고 소방용 기계 기구와 방화 물통이 있는 곳에서는요, 이 오 미터 이내의 주차 금지라는 거 잘 아실 테지만 지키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우리 함께 만들어요. 세이프 코리아.